대한민국은 단군 창건대 우리 옛날 오천 년 역사 이래 지금 최대의 위기입니다. 하루하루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수백 명이 지금 코로나 확진자로 판명이 돼갖고 병원에 입원도 못하고 자가격리라는 이름하에 내팽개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. 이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? 지금 아무도 책임을 지는 놈이 없어요. 누구 탓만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오기는 현 정부의 무능입니다. 최고의 책임자는 현 대통령 문재인입니다. 의사협회에서 처음 코로나가 시작될 때, 중국에 시작될 때 뭐라고 했습니까? 당장 폐쇄시켜야 된다. 몽골, 베트남, 필리핀 그 나라도 경제를 다 중국하고 우리보다 교류가 더 많지만 단호하게 폐쇄했습니다. 지금 몽골 같은 나라는 한 명도 없습니다. 근데 우리 한국은 뭐 했습니까? 뭔 핑계? 그 왜 그렇게 핑계가 많아요? 지금 세계 경제의 십이 그런 대국에서 그렇게 크게 자화자찬하는 그런 나라에서 마스크 한 장을 사려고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줄을 섰다가 그것도 못 사고 오 일 동안 돌아다니다가 겨우 두 장 샀답니다. 그 마스크가 불과 일, 이월 달에 중국에 칠억 개나 나갔답니다. 칠억 개나. 한 치 앞도 못 보는 지금 현 대한민국의 대통령 살인죄로 고발당해야 됩니다. 살인죄로. 그 복지부 장관도 그렇고 그 이하의 떨거지들 다 살인죄로 고발해서 영창에 쳐놔야 됩니다. 사형시켜야 됩니다. 사형시켜야지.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강합니다. 저력이 있습니다. 모든 국민들이 지금 성금이 답지하고 그 험지를 의사들이 칠십 먹은 고령까지 달려가고 간호원이 서울을 그만두고 대구로 지원하겠다고 쫓아가고 우리 대한민국은 반드시 이깁니다. 잘한 거요. 아무것도 아닙니다. 대한민국 국민은 꼭 이기고 코로나 확 밟고 일어설 겁니다. 더 단단하게 일어설 겁니다. 힘냅시다. 힘내요. 화이팅!